명심보감, 마음을 밝히는 보배로운 거울. 뜬구름 같은 생각, 잠자리에 들려 하면 언제나 밑도 끝도 없이 불현듯 뜬구름 같은 생각이 일어나게 마련이고 마음은 어지러이 흐트러진다. 이럴 때에는 뜬구름 같은 생각을 끊어내려 애쓰지 말라. 끊어내고자 하는 마음 역시 뜬구름과 같은 생각일 뿐이다. 일어나지도 않을 일들이라 여기고 끌려가지 않도록 하면 저절로 점차 그치게 될 것이다. 평상시에 마음을 다스리는 공부를 밤낮으로 힘쓰되 절대로 그 효과를 빨리 얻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세상에서 제일 잃기 쉬운 것이 자신의 마음이다. 제멋대로 풀어놓은 마음을 하루아침에 거두어들이는 것이 어찌 쉽겠는가. 하루하루 흐트러진 마음을 구해서 마음을 안정되게 하는 시간을 늘리도록 해보라. 지는 방법, 자신을 굽히는 사람은 중요한 자리에 오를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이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반드시 적수를 만나게 된다. 작은 일을 참지 못하면 큰 뜻을 잃어버리게 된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치욕을 참고 견뎌내야 한다. 백 번 싸워 백 번 이기는 것이 최선이라고는 할 수 없다. 다른 사람을 이기기를 좋아하고 싸울 때마다 이기는 사람은 위태롭다. 그도 언젠가는 반드시 제대로 된 적수를 만나 패배하게 될 것이다. 이기는 방법만 알 뿐 지는 방법을 모르게 되면 자칫 헤어나올 수 없는 구렁텅이로 추락하게 될 것이다. 넌 또 다른 나. 비록 사람이 아무리 어리석다고 해도 다른 사람을 책망할 때에는 똑똑해지고 사람이 아무리 총명하다고 해도 자신을 용서할 때는 어둡고 어리석어진다. 자신이라도 그 사람의 처지에서라면 그런 과오를 저지를 수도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면 자신을 용서하듯이 그를 용서할 수 있을 것이다. 나의 잘못을 살필 때에는 다른 사람의 입장과 관점에서 살펴보고 다른 사람이 나를 꾸짖듯이 자신을 꾸짖을 수 있어야 한다. 사람의 마음은 모두 같다는 점을 생각하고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헤아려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미루어 생각하는 태도를 갖추어야 한다. 나를 대하듯이 다른 사람을 대하고 다른 사람을 대하듯이 나를 대한다면 세상에 용서 못할 일도 용서 못할 사람도 없게 될 것이다.
점은 이겨내는 것. 대개 화와 복이란 돌고 돌며 서로 번갈아 생겨나기 때문에 사람의 능력으로 다가올 앞날의 일을 안다는 것은 참으로 어렵다. 이런 사유로 앞날을 예측하고자 점을 치고 점괘를 보게 된다. 그러나 사람의 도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면서 오직 점괘의 상서로움만 믿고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점괘를 다스리는 신도 결코 바르게 알려주지 않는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에는 자신의 의지와 함께 그러한 일에 관계된 사람들의 생각이 제일 중요하고 알맞은 시기에 이르렀는지를 따져 결정해야 할 것이며, 아무리 점이나 점괘가 중요하다고 하여도 그것은 일을 결정할 때 부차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하나일 뿐이다. 강태공이 무왕과 함께 폭군 주왕을 멸할 때 불길한 점괘가 나왔으나 폭군 주왕을 몰아내겠다는 주왕을 비롯한 신하들의 강력한 의지, 백성들의 지지, 그리고 잘 훈련된 군대를 믿고 출정하여 새 나라를 건국할 수 있었다. 매는 들기만 하는 것, 아직 어려서 알지 못할 뿐이다. 기다렸다가 더 커서 가르친다고 해도 결코 늦지 않다 하면서 언제인가 좀 더 크면 제대로 가르쳐야지 하고 자식을 키우게 된다면 큰 해악을 초래하게 된다. 이것은 쓸모없는 나무의 싹을 자라게 두어 한 아름이나 되는 큰 나무가 되도록 기다렸다가 베어 없애려고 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어리석은 행동이다. 어린 싹을 잘라내는 것은 쉬운 일이나 큰 나무를 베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이다. 새장을 열어서 새를 놓아주고 제멋대로 날아다니게 한 다음 다시 잡으려고 하거나 고삐를 풀어서 말을 놓아주고 제멋대로 뛰어다니게 한 다음 다시 잡으려고 하는 일과 같다. 새장과 울타리 안에 두고 가르치고 훈련한 다음 놓아주면 마땅히 다시 스스로 새장과 울타리 안으로 돌아올 것이다. 자식을 예쁘게만 여기고 가르치지 않는 사람은 자식을 망치는 사람이 될 뿐이다. 아이를 사랑하거든 매를 많이 들고 아이를 미워하거든 먹을 거리를 많이 주어라. 본전 생각. 산에 들어가 호랑이를 잡기는 쉽지만 입을 열어 사람에게 충고하기는 어렵다. 듣는 사람의 마음이나 상황 또는 수준에 맞도록 말하는 것이 어려운 까닭이다. 듣는 사람의 마음에만 맞추어 매끄럽게 말을 하면 그럴듯하나 실속 없는 말이 될 것이고 아무리 상황을 깊이 헤아려서 말을 한다고 해도 듣는 사람에게 잘 못한 것이라고 말하면 불쾌감만 자극해 서로 멀어지게만 될 것이고, 듣는 사람의 비위에 맞게 교묘하게 말을 꾸며 말하면 자기 이익만 도모하는 사람으로 치부될 것이다. 특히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아무리 도리에 합당하고 이치에 적합한 말을 하여도 도리어 충고한 자신에게 재앙만 쌓이게 될 것이다. 누가 자기에게 말한다면 마음이 상할 그런 말이라면 어느 누구에게라도 가까운 사람에게라면 더욱 더 삼가하라. 쓸모없는 척 곧게 자라 좋은 재목감이 된 나무가 먼저 잘리고 맛있는 우물물이 먼저 마르게 되는 것처럼 사람 역시 여러 쓸모가 있는 사람이 타고난 운명보다 모진 액운을 당할 수 있다. 쓸모 있음을 버리고 쓸모 없음을 취해야 비로소 큰 피해를 모면할 수 있을 때가 많다. 진정 쓸모 있는 사람이란 언제 자기가 가진 재주와 능력을 감추어야 할지를 알아야 하고 귀머거리인 척, 벙어리인 척 해야 할 때를 알아야 한다. 내가 만약 헐뜯음을 당한다고 해도 거짓으로 귀먹은 척하며 옳고 그름을 가려 말하지 말라. 불이 허공에서 홀로 타다가 애써 끄지 않아도 저절로 꺼지듯이 그런 말들은 어느덧 사라져 갈 것이다. 그렇게 한다면 어떤 헐뜯음을 당한다고 해도 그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근심과 재앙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나를 위해 남겨두기. 재주와 녹봉과 재물과 복을 다 사용하지 말라. 남아있는 재주는 다 사용하지 말고 남겨 조물주에게 돌려주고, 남아있는 녹봉은 다 사용하지 말고 남겨 조정에 돌려주고, 남아있는 재물은 다 사용하지 말고 남겨 백성들에게 돌려주고, 남아있는 복은 다 누리지 말고 남겨 자손에게 돌려주라. 복이 있다고 해도 그 복을 다 누리지 말라. 복이 다 하고 나면 몸이 가난하고 궁색해질 뿐이다. 권세가 있다고 해도 그 권세를 다 부리지 말라. 권세가 다 하면 재앙과 서로 만나게 될 뿐이다. 복이 있으면 항상 스스로 아끼고 권세가 있으면 항상 스스로 공손하라. 복이 있다고 자기만이 다 누리려 하고 권세가 있다고 자기만이 다 부리려고 하면 시작은 화려할지라도 그 끝은 아무것도 없게 될 것이다.
제일 무서운 인재, 아무 쓸모없는 말과 급히 살피지 않아도 되는 일은 그냥 버려두고 신경 쓰지 말라. 사람들은 사람의 능력으로 제어하지 못하는 자연현상을 하늘이 사람에게 내리는 재앙이라 생각하며 두려워한다. 그러나 이것은 드물고 별난 현상이기는 하나 천지의 변화이고 음양의 조화일 뿐으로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 정작 두려워해야 할 것은 사람이 일으키는 세 가지 재앙이다. 첫 번째는 흉년의 세금을 가혹하게 거두어들이고 곡물값이 비싸져 백성들이 굶주리는 것이고, 두 번째는 조정의 명령이나 나라의 법령이 명확하지 않아 근본이 되는 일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는 것이고, 세 번째는 예의가 바로 서지 않고 안팎의 분별이 없어 사람들 간에 지켜야 할 도리가 어긋나는 것이다. 천문과 자연 또는 만물의 괴이한 현상은 따로 해석하거나 설명할 필요도 없고 급히 살펴야 할 일도 아니다. 상속은 얼마나 황금이 상자에 가득하다고 해도 자식에게 옛 성현들의 한 권의 책을 가르치는 것만 못하다. 천금의 돈을 물려준다고 해도 자식에게 한 가지 기술을 가르치는 것만 못하다. 현명한 사람이 재물이 많으면 자신의 뜻을 해치게 되고 어리석은 사람이 재물이 많으면 허물만 더 하게 되어 세상 사람들의 원망만 사게 된다. 자손들이 부지런하기만 한다면 의식주를 해결하는데 별 문제가 없을 정도로만 물려주어야 한다. 만약 거기에 더해서 재물을 늘려 물려주게 된다면 자손들에게 게으름과 위태로움만 가르치는 꼴이 된다. 탐욕스럽게 재물을 모았으나 불미한 사건에 연루되어 재산을 몰수당하게 된다면 헤아릴 수 없는 보석이 무슨 소용이며 입지도 못한 옷과 신어보지도 못한 신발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설령 마음 졸여 살며 많은 재물을 자식들에게 물려준다 하여도 자식들 간의 싸움이 나서 골육상쟁의 비극만 일으키게 될 것이다. 우레와 번개. 사람들 사이에 비밀스러운 말이라고 해도 하늘이 들을 때는 마치 우레 소리같이 들린다. 선한 말이면 구태여 비밀스럽게 할 필요가 없고 악한 말이면 은밀하게 할 필요도 없이 아예 말하지 않는 것이 상책이다. 가벼이 쉽게 말하지 말고 함부로 지껄여서 허물을 짓지 말라. 긴 구슬에 난 흠집은 오히려 갈아서 없앨 수 있고 차라리 밑 빠진 항아리는 막을 수 있지만 입에서 나온 말은 뒤쫓아 잡을 수가 없다. 주머니의 입구를 동여매듯이 입을 동여매 말을 삼가고 조심하라. 신중하게 말을 하면 인생에서 큰 해로움은 없을 것이다. 어두운 방 안에서 마음을 속인다고 해도 귀신의 눈은 번개같이 밝게 본다. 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마음이다. 스스로를 속이지 말아야 하고 홀로 있을 때 더욱 삼가하여야 한다. 담백한 음식. 음식이 담백하면 정신이 상쾌하다. 미각의 즐거움을 쫓지 말고 거칠고 맛없는 음식을 즐겨 먹어야 한다. 음식에 대한 탐욕이 있는 사람은 인의와 같은 큰 것을 잃게 된다. 음식은 작은 것에 불과하다. 음식을 먹을 때에는 배부르게 먹어서는 안 되고 생활할 때에는 편안함만을 찾아서는 안 된다. 음식에 대한 탐욕을 버리고 산의 진미를 멀리하며 배부르게 먹지 않는다면 몸은 가볍고 정신은 상쾌할 것이다. 차라리 거친 밥을 먹으며 병 없이 살지언정 주체 못할 과한 음식으로 병들어서 좋은 약을 먹으려고 하지 말라. 못 먹게 되더라도 다 같이 먹지 않고 먹더라도 다 같이 먹는 집안이 어찌 화목하고 평안하지 않겠는가. 배불리 먹는 것을 바라지 말고 편안하게 사는 것을 바라지 말고 가난하게 살면서도 즐겁게 여겨야 한다. 거친 밥을 먹고 물 마시며 팔을 베개 삼아 누워도 즐거움 또한 그 속에 있다. 네 가지 무기, 세상 어떤 역경과 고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게 하는 것. 네 가지 무기가 있다. 담력은 크게, 마음은 작게, 지혜는 원만하게, 행동은 반듯하게 해야 한다. 담력은 크게 가져서 한 나라를 지키는 방패와 요새가 되는 것처럼 험한 세상에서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위풍당당하고 용맹스러워야 한다. 마음은 작게 세심하게 가져서 마치 깊은 연못에 다다른 듯 얇은 살얼음을 밟고 건너는 듯 두려워하고 조심해야 한다. 지혜는 어떤 징조나 기미에서 길흉화복의 조짐을 알아채어 한치의 꾸물거림 없이 미리 조치하여 모든 일이 원만하고 순조롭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한다. 행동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도리에 거스르는 일을 하지 않고 의로움을 해치지 않고 반듯하게 하여야 한다.
수고로움과 근심, 만족을 알면 즐겁고 끝 모르는 욕망은 실패와 재앙을 자초할 뿐이다. 적게 베풀면서 많은 것을 바라는 사람은 보답을 받지 못하고 존귀하게 되고 나서 어려운 때를 잊어버리는 사람은 오래가지 못한다. 마음이 편안하려면 몸이 수고롭지 않으면 안 된다. 몸이 수고롭지 않으면 게으름의 폐단에 빠지기 쉽다. 편안함은 수고로움에서 생겨나야 제대로 된 휴식이 된다. 마음이 즐거우려면 근심이 없으면 안 된다. 마음이 흐트러져 안정을 이루기 어렵다. 즐거움은 근심에서 생겨나야 싫증이 나지 않는 법이다. 편안한 마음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어찌 육신의 수고로움과 마음의 근심을 마다할 수가 있겠는가. 사람의 기본, 경계, 사람에게 어떤 사건이나 사고가 일어날 때에는 의식하거나 인식하지 못할 뿐이지 반드시 발생 가능성을 미리 알려주는 기미와 조짐, 징후나 예후가 있다. 위험은 지위가 편안할 때, 멸망은 잘 보존되고 있을 때, 별난은 잘 다스려지고 있을 때 그 조짐이 싹 튼다. 덕이 부족하면서도 지나치게 총애를 받는 것을 어려워하고 재주가 모자라면서도 지위가 지나치게 높은 것을 삼가하고 큰 공적이 없는데도 녹봉이 지나치게 많은 것을 경계하라. 경계하고 다시 경계하라. 경계하지 않으면 작은 일이 큰 일이 되어버린다. 사소한 데서 나타나는 일들로 다가올 앞날의 화와 복을 예측하고 대처하여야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갈 수 있다. 늘 남겨지는 후회, 부모에게 불효한다면 돌아가신 다음에, 가족에게 친절하게 하지 않으면 떨어진 다음에, 젊었을 때 부지런히 배우지 않으면 늙은 다음에, 편안할 때 어려움을 생각하지 않으면 실패한 다음에, 부유할 때 절약해서 쓰지 않으면 가난해진 다음에, 봄에 밭을 갈고 씨를 뿌리지 않으면 가을이 온 다음에, 미리 대비하여 담장을 고치지 않으면 도둑이 든 다음에, 여색을 삼가고 조심하지 않으면 병이 든 다음에, 술에 취해 함부로 말을 하면 술이 깬 다음에, 손님을 잘 대접하지 않으면 떠난 다음에 후회하게 된다.
Life is 의관을 바르게 하고 시선을 존엄하게 하고 마음을 잠잠하게 가라앉히고 생활하기를 마치 절대자를 대할 때처럼 하라. 발걸음은 반드시 무겁게 하고 손가짐은 반드시 공손하게 하라. 길을 갈 때에는 땅을 가려서 밟되 개미집조차 함부로 밟지 않고 돌아서서 가야 한다. 집 밖에 나가서는 마치 손님처럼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일을 맡아서는 마치 제사를 모실 때처럼 조심스럽게 행동하라. 머리를 감다가도 손님이 오시면 머리를 양손으로 감싸고 맞이하고 밥을 먹다가도 손님이 오시면 바로 뱉어 손님을 공손히 맞이하라. 두 가지 일을 가지고 두 가지 마음을 가지지 말 것이며 세 가지 일을 가지고 세 가지 마음을 가지지 말라. 오직 마음을 한 가지로 집중하여 모든 사물의 변화를 헤아리고 살펴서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고 다른 일에 마음을 두지 말라. 움직일 때나 고요할 때나 서로 어긋남이 없도록 하고 겉과 속이 서로 바로잡아 주도록 하라. 사람의 성품은 물과 같다. 물은 한번 엎질러지면 다시 담을 수가 없다. 성품도 한번 방종해지면 다시 돌이킬 수 없다. 잠깐 동안이라도 마음의 틈이 벌어지면 사사로운 욕심이 만 가지로 일어나는 실마리가 되어서 불이 붙지 않았는데도 뜨거워지고 얼음이 얼지 않았는데도 차가워질 것이다. 동틀 무렵에는 일어나서 물을 뿌리고 비로 쓸어 마당을 청소하고 집 안팎을 깨끗하게 정돈하여 깨끗한 몸가짐과 맑은 마음가짐을 다져야 한다. 날이 저물면 문이 잘 닫혀 있고 잠겨 있는지 반드시 몸소 꼼꼼하게 점검하고 하루 내내 내달렸던 몸과 마음을 단속하고 쉬게 하여 내일을 대비하라.